올해 프로축구 K리그 역대급 오심 논란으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실제로 작년보다 오심이 3배나 급증하면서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는데요. 경기장 안팎에서 터져나오는 거센 항의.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그 충격적인 배경이 드러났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대한축구협회 심판위원장이었습니다. 오심을 자주 저지르는 특정 심판들에게 의도적으로 경기를 몰아주는 이른바 배정 특혜를 제공했다는 의혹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실력이 아닌 자신과 가까운 심판을 챙겨주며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있었던 셈입니다. 실제로 2부 리그에서 최다 오심을 범한 심판이 오히려 1부 리그 배정 증가율 1위를 기록하는가 하면 과거 부적절한 술자리로 구설에 올랐던 심판들이 징계 없이 두 단계나 초고속 승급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공정성은 완전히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10년 동안 국제대회 나간 적도 없는 머저리 집단, 월드컵 대기심도 못 가는 클래스라며 실력을 비판했고 쓰레기들, 구린내가 진동한다며 분노했습니다. 또한 제발 몽규까지 연결돼 있어라, 전부 영구제명시켜라 라며 철저한 조사와 강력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국제대회 진출을 위해 특정 심판에게 기회를 더 줬다는 황당한 해명. 과연 여러분은 이 말을 믿으시나요? 썩을 대로 썩은 한국 축구 심판계의 민낯, 이대로 괜찮을까요? 공정한 판정을 되찾기 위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